안녕하세요. 오늘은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하신다면 꼭 한번 들러볼 만한 옥산휴게소를 소개해드릴게요. 이곳은 상행선과 하행선 모두 운영되고 있는 휴게소로 다양한 먹거리와 편의시설이 준비되어 있어 많은 분들이 애용하는 곳인데요. 지금부터 옥산휴게소의 매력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하행선 부산 방향이에요. 하행선에서는 연돈볼카츠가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있는 메뉴인데요. 바삭한 튀김옷 속에 촉촉한 고기가 가득 차 있어요. 그리고 옥산휴게소의 특산 간식인 청주 오믈렛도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번엔 상행선 서울 방향을 살펴볼게요. 상행선에서는 든든한 한 끼를 원하신다면 육개장과 돈가스를 추천드려요. 육개장은 속을 든든하게 채워주는 진한 국물 맛이 특징이고요. 돈가스는 바삭하면서도 촉촉해서 간편하게 먹기 좋은 메뉴예요. 그리고 상행선에서도 청주 오믈렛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옥산휴게소는 먹거리뿐 아니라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여행 중 차량 관리를 쉽게 할 수 있도록 주유소와 전기차, 충전소가 마련되어 있고 관리된 화장실과 수유실도 있어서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도 편리합니다. 또한 필요한 물품을 구입할 수 있는 편의점과 간단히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카페도 운영되고 있어요. 이 영상을 글로 자세히 읽고 싶으시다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하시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여행 되세요.